행복한 일상을 위해 꼭 필요한 것, 건강한 몸과 마음이겠죠? 이 시간에 살뜰히 챙겨드립니다. 건강 톡톡. 이번 시간에는 인천 환경보건센터의 부센터장이자 가천대 길병원 직업환경의학과의 함승헌 교수와 함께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여름철 건강관리 2탄으로 온열 질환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아, 요즘 정말 날씨가 우리 걱정거리인데요. 더 우려스러운 게 기온이 1도만 높아져도 각종 질환의 발생률이 올라간다면서요, 교수님?
네, 사실입니다.
네.
폭염으로 체온 조절이 어려워지면 열사병, 열탈진 등 온열 질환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네네.
특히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께는 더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IPCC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에 따르면 기온이 1도 증가할 때마다 사망률이 3% 증가하며 폭염이 7일 이상 지속될 경우에는 사망률이 9% 이상 늘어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네. 네.
실제로 2024년 여름 온열 질환자가 3,700여 명 정도로 전년 대비 한 31% 정도 증가했고 사망자 수도 6.3% 증가하여 2018년도 이후에 두 번째로 높은 수치를 작년에 저희가 기록을 했고요.
네네. 네네.
폭염일수와 열대야일수도 크게 늘었습니다.
네.
그리고 연령별로 좀 보면은 고령층, 특히 80세 이상에서 온열 질환자가 많았고요.
네.
발생의 81%가 실외에서, 또 그중에는 49%가 낮 12시부터 5시까지 집중이 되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때가 기온이 또 제일 높을 때니까요.
맞습니다.
아하.
올해는 또 어제까지 제가 좀 살펴보니까 총 1,212명의 온열 질환자가 벌써 발생을 했고요.
네. 네네. 네.
그중에 8분이 안타깝게도 온열 질환으로 사망한 것으로 저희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이고, 벌써 7월 초인데, 아우, 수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네.
자, 온열 질환 보니까 여러 종류가 있더라고요. 주요 질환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 주실까요?
네, 온열 질환은 열에 장시간 노출될 경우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네.
두통이나 어지럼, 근육 경련, 피로감, 의식 저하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네.
2023년 통계에 따르면요, 가장 많이 발생하는 온열 질환은 열탈진으로 전체의 한 56%를 차지했습니다.
네.
열탈진은 우리가 흔히 일사병이라고도 하는데요.
네.
땀을 많이 흘려서 체내 수분과 염분이 적절하게 공급되지 못할 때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음.
피부가 좀 차갑고 젖어 있으면 또 극심한 피로와 어지럼증, 메스꺼움 등이 나타나지만 열사병하고는 좀 다르게 이 일사병은 의식은 보통 다 있으십니다.
네. 음. 아, 네네.
이제 반면에 열사병은 가장 위험한데 체온 조절하는 이 신경계가 열 자극을 견디지 못해서 기능을 상실하는 아주 가장 위험한 온열 질환이고요.
네네.
신속하게 조치를 하지 않으면 사망에 이를 수 있고 이 의식이 없는 것이 가장 중요한 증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아, 그래요. 일사병, 열사병 설명해 주셨는데, 자, 그렇다면 지금 신속하게 조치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어떻게 응급 조치를 하는 게 좋을까요?
온열 질환의 응급조치는 환자의 의식 상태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데요.
네.
의식이 있는 경우에는 첫 번째로 환자를 빠르게 시원한 장소로 옮겨야 됩니다.
네.
그다음으로 옷을 헐렁하게 해드리고 몸에 시원한 물을 적셔서 부채나 선풍기로 몸을 식혀드리는 게 중요하겠고요.
음. 네. 아, 네네.
다만 이제 미국, 캐나다 등에서는 이제 섭씨 35도가 넘어가면 그 일반 건강한 분들도 선풍기 사용을 자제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는데요.
네.
그 이유는 땀은 이제 배출이 되는데 체온이 내려가지 않아서 우리 몸은 계속 땀을 배출하려고 하고 이로 인해서 탈수가 가속화될 수 있기 때문에 건강하신 분들도 굉장히 더운 날씨에는 선풍기 사용하시는 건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네. 네. 아. 네.
또 물 섭취를 강조드리고 싶은데요.
네.
수분을 보충해드리고 또 증상이 개선되지 않을 때는 즉시 119에 구조 요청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네.
근데 이제 또 의식이 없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는 그냥 무조건 119에 즉시 신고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음. 네.
지금 말씀드린 대로 환자를 시원한 장소로 옮기고 나서 열기를 식혀드리는 게 좋습니다.
네.
특히 얼음주머니 같은 거 있다면 목이나 겨드랑이 밑이나 사타구니 이런 쪽에 대어서 체온을 낮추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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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몸의 온도를 낮춰주는 게 제일 우선돼야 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자, 그리고 잘못된 응급조치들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짚어주실까요?
네, 먼저 의식이 없는 환자에게 음료를 마시게 하는 건 질식의 위험이 있어서 절대로 금지하셔야 됩니다.
네. 아. 네.
또 간혹 열사병 환자의 체온을 낮추기 위해서 알코올을 몸에 뿌린다라는 것도 제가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거 봤는데요.
음. 네네.
이것도 절대로 하셔서는 안 됩니다.
아, 이것도 안 돼요?
이거는 의료진이 할 수 있는 상황에 따라서 하는 거고요.
어. 네.
땀을 많이 흘린 다음에 생수를 또 한꺼번에 많이 마시는 행위는 또 물 중독에 걸릴 수 있어서 좋지 않습니다.
어. 네. 아, 네네.
그래서 땀으로 염분과 미네랄이 빠져나간 상태에서 물만 또 과다하게 섭취하게 되면 이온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어서 이온 음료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전해질을 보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다만 그 당뇨나 고혈압 환자분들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온 음료 섭취 전에 또는 소금 섭취 전에 의료진하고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
네. 아. 아하, 그렇군요. 자, 그리고 온열 질환은 야외 활동할 때만 조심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실내에서도 발생할 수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실내에서도 충분히 발생할 수 있고요.
네.
실제로 2023년 온열질환 발생의 20%는 실내에서 발생했습니다.
네.
특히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주의를 좀 하셔야 되는데요. 밀폐가 되어 있거나 또 환기가 잘 되지 않는 공간, 또는 적절한 냉방시설이 없거나 관리가 미흡한 그런 실내 작업, 주차된 차량 내부 등이 있는데요.
네. 아하. 아.
특히 여름에 잠깐이라도 아이를 차량에 혼자 두는 것은 절대 금지하셔야 됩니다.
네. 네.
짧은 시간에도 그 차량 내부 온도가 급격히 올라가기 때문에 매우 위험하고요.
네. 그럼요.
그 밖에도 고열 환경에서 일하시는 분들, 제철소의 용광로나 조선소, 옥외 건설 현장, 배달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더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네네. 아. 맞아요. 아, 맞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온열 질환에 더 주의해야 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온열 질환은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지만 고령자나 어린이, 임산부, 고혈압, 당뇨와 같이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 또 아까 말씀드린 바깥에서 일하시거나 더운 환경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네네. 네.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또 탈수나 혈액순환 이런 부분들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각별히 좀 유의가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네네. 자, 오늘 온열 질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본 시간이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온열 질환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과 함께 당부의 말씀 남겨주실까요?
네, 온열 질환은 사실 우리가 작은 실천 하나하나로 충분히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세 가지 건강수칙 그리고 음료 섭취에 대한 당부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요.
네.
첫 번째로는 최대한 시원하게 지내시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네.
두 번째로는 갈증을 느끼지 않아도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기 중요하겠고요.
아하. 네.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낮 12시부터 5시까지 더운 시간대에는 활동을 자제하는 것을 좀 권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가로 매일 그 기온이나 폭염특보 등 그 기상 상황을 수시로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면 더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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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중요하죠.
네, 추가로 음료 섭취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 갈증 해소를 위해서 술이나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는 커피, 또 탄산음료 이런 것들은 사실 가급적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네. 아, 네.
이러한 음료들은 체온 상승 또 이뇨작용으로 그 탈수를 또 좀 가속화시킬 수 있겠고 또 숙면을 방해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매우 단 음료 또한 더 많은 수분 손실을 가져올 수도 있어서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고요.
네. 네.
또 너무 차가운 음료는 위경련을 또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땀을 많이 흘렸을 때는 이온 음료가 또 수분 전해질 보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또 이온 음료 중에는 과당 함량이 높은 경우가 있어서 특히 이제 성분을 확인하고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맞아요. 아, <laughs> 그래요.
아, 네. 그래서 모든 분들이 저는 건강한 여름을 좀 보내셨으면 하고요.
아, 네.
네.
오늘 말씀 덕분에 우리가 모두 건강하게 여름 잘 날 수 <laughs> 있을 거라고 믿어봅니다.
아, 네.
교수님 오늘 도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건강톡톡 2주에 이어서 여름철 건강관리 오늘 가천대 길병원 직업환경의학과의 함승헌 교수와 함께했습니다.